네, 사랑하는 인문사회대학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시험 보느라 고군분투한 우리를 위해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이렇게 말해볼까요? 주아야, 너무 수고했다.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야. 오늘 하루 나에게 칭찬하고 격려해주는 하루를 보내면 어떨까요? 이렇게 혼자 스스로 격려할 수도 있지만 누군가가 칭찬해주고 격려해준다면 어떨까요? 힘들고 지칠 때 누군가가 옆에서 함께 있어주고 기댈 어깨를 내어준다면 어떨까요? 아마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리라 믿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사람을 통해 힘을 얻기도 하는데요. 사람을 통해 힘을 얻었던 순간이 저는 있었습니다. 어, 선문대학교를 입학하고 일 학년부터 CARP 활동을 시작했는데요. 더불어 에이치제이피에이 장학, 한국 장학생으로 유학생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풋풋한 저의 일 학년 시절 CARP 신입생 오티를 통해 CARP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만난 한국 친구들과 항상 함께 밥을 먹고 쇼핑을 가고 서로의 고민도 나누면서 서로에게 소중한 동지가 되었습니다. 또한 선문대학교에는 다양한 국적을 가진 에이치제이피에이 장학생들, 바로 유학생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특별히 저의 룸메이트는 룩셈부르크, 아프리카, 미국, 일본, 남미 등 국적이 아주 다양했습니다. 한국 학생뿐만 아니라 저에겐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룸메이트였습니다. 유학생들과 함께 훈독회를 하고 서로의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십 년 이상 한국에서만 지내고 교회를 다니던 우물안 개구리의 저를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 동지들을 들은 제게 감사함을 느끼게 해준 사람들인데요. 하루는 함께 웃고 떠드는 심정의 동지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나에게 함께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동지가 없었다면 어땠을까라고 말입니다. 참부모님께서는 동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다 같이 말씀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일에 부닥친 사람은 자기보다도 신앙면에 있어서 높은 사람, 자기보다도 위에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솔직히 터놓고 이야기해야 됩니다. 나는 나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를 따라가는 사람으로 있겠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가 우로 가라 하면 우로 가고 좌로 가라 하면 좌로 가는 것입니다. 또 올라가라 하면 올라가고 내려가라 하면 내려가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지도하는 사람을 대신하여 있겠다라고 하면 그 환경을 피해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에 있어서 동지가 필요합니다. 동지가 없는 사람은 외로운 사람입니다. 동지가 있으면 서로 보충하고 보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환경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길도 생깁니다. 만약에 동지가 없으면 독단적으로 다 해결해야 되는데 전후 관계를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자기로서는 심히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부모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함께할 동지가 필요합니다. 지난 이공이공의 순간을 여러분은 기억하시나요? 이공이공을 맞이하는 기간에 저는 스텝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 말씀의 의미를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스텝을 하면서 선문대학교를 졸업한 에이치제이피에이 장학생들을 우연히 만났는데요. 만나서 대화를 나눠보니 졸업을 하고 자국으로 돌아가 교회에서 공직의 길을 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몸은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함께 하늘부모님, 참 부모님을 위해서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렇게 서로에게 힘을 준다면 천지인 참 부모님께도 그 힘이 전해지리라 믿습니다. 참 부모님은 동지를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다 같이 말씀 훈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일동에 있을 때에는 옷도 변변치 못하게 입고 더벅머리를 한 채 남자 둘이서 토굴 같은 집에서 지냈습니다. 남들이 볼 때에는 처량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김원필은 돈을 벌어오겠다고 해서 내가 그러라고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원리 원본을 쓰고 있었는데 동지 하나가 얼마나 귀하고 따르는 사람 하나가 얼마나 귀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사람에 대한 맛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원필이 회사에 나가게 될 때에는 반드시 일 킬로미터 이상 따라 나가곤 했는데 그렇게 해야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또 저녁이 되어 돌아올 때가 되면 반드시 마중을 나갔는데 그 만나는 맛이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와서 밤에 잠을 자는데 이불이 없어서 포대기 한 장만 덮고 자곤 했습니다. 그때는 그렇게 살았습니다.
참 부모님께서는 하늘부모님의 섭리를 진전해 오시면서 함께 원리 원본을 집필했던, 함께 동고동락했던 동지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 동지가 만나고 싶어 마중을 나가며 만나는 맛을 맛보셨던 것이지요. 그 맛은 마치 친구가 먹고 있는 치킨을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 입만 먹겠다고 했지만 한 입을 먹는 순간 한 입이 한 마리로 되는 것과 같은 정말 헤어나올 수 없는 맛일 것입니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서 그리워하고 그 동지를 만날 생각에 설레어하는 그 맛을 맛봐야 하는 것입니다. 참 부모님께서 그토록 동지들을 보며 설레셨던 이유는 그 동지들과 하늘 부모님의 뜻과 꿈을 이룰 생각에 버선발로 뛰어나가셨으리라 생각됩니다. 나와 함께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참 부모님께 큰 기쁨이셨던 것입니다. 내 옆에 있는 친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의 맛을 지니고 있습니다. 있는 사람입니다. 그 맛이 더 맛있어지기 위한 비법은 함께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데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함께 효정보고를 보고 있는 인문사회대학의 한 명 한 명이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 아래 최고의 맛을 뽐냈을 때 이 세상 어느 것하고도 비교할 수 없는 맛을 내리라 믿습니다. 나는 그 맛을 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내 옆에 있는 동지 또한 그 맛을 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언제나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이 만나고 싶어 하시는 맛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